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79장 찬양드리겠습니다. 179장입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찬양드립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19장입니다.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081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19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내 그 대적 앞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의 칼에 엎드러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에게 둘러싸여 곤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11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아멘. 예, 또 새로운 한 주간이 또 시작이 됩니다. 사뭇 지난주와는 또 다른 아침 공기를 좀 맞이하게 되는데요. 아무쪼록 이 한 주간도 또 주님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고, 무엇보다도 거룩한 주일에 또 온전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꼭 맞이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토기장이 비유를 통해서 18장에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1절에 보니까 토기장이에 옹기를 하나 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이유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토기장의 옹기를 사서 그 옹기를 깨뜨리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고 그들의 죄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드러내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는가, 또 하나님은 그들 앞에서 또 어떤 심판을 예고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해하기 어렵지 않은 내용이지만 하나님께서 토기장의 옹기를 사서 그것을 깨뜨리라 하시는 그 말씀에 참된 의미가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또 새벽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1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 하시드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그들 데리고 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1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백성들의 어른, 또 제사장의 어른들, 아마 백성들 안에서 이 지도자급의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른들이라고 하면 아마 백성들의 존경도 받고 또 무엇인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힘도 가진 사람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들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데리고 가서 그곳에서 이 옹기를 깨뜨리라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핵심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그런 이 심판을 또 재앙을 내릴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이 4절과 5절 또 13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것이 분명히 드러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다른 이유가 아니죠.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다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지금까지 계속 살펴본 것과 그 내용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 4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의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습니다. 조상들도 알지 못했던 이 땅의 신들이죠. 우상들, 그걸 섬기면서 그 땅을 불결하게 하고, 뿐만 아니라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 흘리는 어리석음도 그리고 그런 악함도 간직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분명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 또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있는 그 예루살렘, 그 거룩한 땅이 이 죄로 또 우상을 숭배하는 일로 오염이 되었던 것이죠. 5절 말씀을 보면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그리고 이 하반절에 있는 말씀을 좀 보시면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다. 하나님이 말씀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라는 것도 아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범죄를 합니다. 엉뚱한 신을 섬기고 불의한 일을 행하는 그런 악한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선지자를 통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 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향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더러워졌다. 이 표현도 참 안타깝습니다. 예루살렘의 집들, 유다 왕들의 집들, 집들이란 말은 사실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곳인데 집집마다 다 한결같이 그 높은 데 올라가가지고 하늘에 있는 그들이 만들어 놓은 신상 우상들에게 절하고 제사를 지내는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집들이란 말은 제가 보기에는 그 죄가 또 이 우상을 섬기는 일이 얼마나 대중적으로 퍼져 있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여기시는 그 땅을 더럽혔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그들에게 심판을 말씀을 하시면서도 그냥 심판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유를 너무나 선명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너희들이 심판을 당하느냐 하는 것이죠. 결국에 그 아름답고 거룩해야 할 땅이 결국에는 죽음의 골짜기가 될 것이다 하는 무서운 하나님의 메시지가 6절에 선포가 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깨달으라는 말씀이죠. 그들이 얼마나 지금 심각한 죄를 짓고 있는가 하는 것을 깨달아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들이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행하시나요? 10절 말씀에 가면 너는 함께 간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려라. 사실은 이 비유의 이제 핵심이 드러나죠. 옹기를 가지고 가서 지금 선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 목전에서 옹기를 깨뜨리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이유가 바로 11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토기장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라. 옹기를 깨뜨린 이유를 아시겠죠? 이 옹기를 깨뜨리는 모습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차 당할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입니다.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다. 그렇죠. 깨어진 것들을 아무리 애를 써서 원상복구를 하려고 해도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예루살렘은 다 무너졌습니다. 다 깨어진 것이죠. 물론 다시 그들이 회복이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만 이전의 모습을 온전히 회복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너무나 선명하게 선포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왜 옹기를 깨뜨리시는 이 모습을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까? 저는 그 이유가 7절 상반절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7절 상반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라. 여기서 무너뜨리라는 말이 사실은 저는 이 옹기를 깨뜨린다라는 표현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의 생각, 계획, 그것을 무너뜨리겠다 하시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옹기를 깨뜨리고 있는 이 모습은 그 백성들의 생각을 깨뜨리겠다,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옹기를 깨뜨렸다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이 행위 속에서는 오늘 7절에 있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깨뜨리고 싶은 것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무너뜨리고 성을 무너뜨리고 성전을 무너뜨리고, 오늘 본문이 얼마나 심각합니까? 막 서로의 살을 먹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이 포위당해가지고 경험했던 일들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그 백성들을 그렇게 깨뜨리기를 원하시는 것인가? 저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들의 생각, 그들의 고집, 그들의 완악한 마음을 깨뜨리고 싶어 하시는 것이죠. 7절에 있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 그들의 생각, 그들의 완악한 마음, 고집불통, 옹기를 깨뜨리듯 결국에는 그 성도 무너지고 그 백성들도 흩어지지만 하나님 정말 깨뜨리고 싶었던 것은 그들의 완악한 마음입니다. 도대체가 선지자들을 보내고 또 보내어서 계속 회개를 외치지만 돌아오지 않는 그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은 깨뜨려서 다시 돌아오게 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혹시 우리들의 완악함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런 좀 기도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옹기가 깨지듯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다 깨어지기 전에 스스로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이 완악함을 깨뜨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이 아쉬움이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런 말씀입니다. 깨어지기 전에 스스로 자신을 깨뜨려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가 정말 지혜롭고 복 있는 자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 혹시 우리의 고집들, 우리의 완악한 마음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지난 금요 기도회 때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쓴뿌리에 대한 설교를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전에 설교했던 한 달 동안에 우리가 정복해야 할 것들, 게으름, 또 분노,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욕심들, 사실은 그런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계속 깨닫고 있지만 과연 우리가 얼마나 그 말씀에 반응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뭐 우상을 섬기거나 엉뚱한 신을 또 섬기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마음도 그 백성들의 완악함과 다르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잘 변하지 않고 잘 깨어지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그 백성들이 깨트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 전에 스스로 그들의 마음이 깨어져서 진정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진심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좀 점검하는 그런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정말 완악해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듣고 있지만 여전히 나와는 상관없는 말씀처럼 그렇게 완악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지는 않는가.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교훈을 얻고 또 결단하고 또 다짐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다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옹기를 깨트리듯 우리를 심판하시기 전에 우리의 마음의 이 완악함을 스스로 주의 도우심을 받아서 깨트려서 진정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 돌아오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연약해서 죄를 짓지 않는다, 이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죄를 회개하면 용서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언제든지 진심 어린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이지요.
저는 우리가 무죄한 자가 되어서 어떤 죄도 짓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간직해야 될 모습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또 결단하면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의 자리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의 표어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사실은 단순하게 그 표어 때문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해서 늘 바라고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 늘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에게 또 이 말씀을 하는 것이 제 입장에서는 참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이 말씀을 들어야 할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 자리에 나오지 않은 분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실 우리 모두가 이 말씀 앞에서 온전한 사람은 없기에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또 바라기는 이 말씀이 주의 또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듣지 않는 자들까지도 또 깨달음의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길 기대하면서 또 이 말씀의 성취가 또 우리 공동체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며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실 때에 각자의 자리에서 또 우리 마음속에는 완악함이 있지 않은지 살피고 하나님이 옹기를 깨트리도 우리를 깨트리기 전에 우리 스스로에 있는 이 완악함을 깨트릴 수 있는 결단과 용기가 우리에게 있는 그런 하루 또 그런 한 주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함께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늘 범죄하고 하나님이 명령하지도 않은 일들을 행하며 그 땅을 더럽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서 그것을 깨트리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슬펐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 사랑하는 자들을 깨뜨리고 무너뜨려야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본심이, 하나님의 진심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정말로 깨뜨리기를 원하시는 것은 그 백성들의 삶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인 것을, 그들의 완악하고 고집불통인 그들의 마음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혹시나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지 않나 살피고 회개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완악한 마음이 있다면 깨뜨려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자리에 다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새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또 그 말씀 붙잡고 이 한 주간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구별해 주셨사오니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날을 온전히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한 주간의 삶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들의 발걸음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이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사역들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이를 위하여 돕고 수고하는 모든 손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선포되는 강단에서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